안녕하세요. 쿠팡플레이 시청자 여러분. 새벽 2시에 신데렐라에서 하윤서 역할을 맡은 신현빈.
서주원 역을 맡은 문상민.
서시원 역할을 맡은 윤박.
이미진 역의 박소진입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커플끼리 짝을 이뤄서 서로의 초상화를 그려볼 건데요.
단, 그림을 그리실 때 상대방의 눈만 보고 그림을 그려야 합니다.
가능하겠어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과연 어떤 그림이 그려질지 너무 궁금하네요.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Let's go!
Let's go!
딱 2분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시작!
<laughs> 어쩜 저렇게 과감할 수가 있어?
아, 저 봐봐. 지금 이대 출신 다르잖아, 이게.
와. 아, 밑에 보기 없어, 밑에 보기 없어.
아니. 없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누나가 눈이 크니까.
얼마나 크게 그리는 건데 도대체? 나 옛날에 이런 거를 했었거든.
아, 어디서, 아.
아.
학교 다닐 때. 야, 오랜만에 그리니까 진짜 모르겠다.
그 누나가 되게, 보면 안 돼.
저거 스타워즈에서 저런 거 본 거 같은데.
스타워즈? <laughs> 사람이 아니잖아, 그러면.
난 아기 공룡 둘리에서 본 것 같아.
진짜?
어. 거기서 꼴등이 <laughs> 왕자님들 나오잖아.
누나 웃을 때 예쁘시니까.
어, 수염이 났나요?
아니요, 몸인데. <laughs> 몸입니다.
안 갖고 왔어?
뭘 수영?
<laughs> 아, 여기 있어.
면도했지.
아, 근데 누나 건 약간 예술 작품 같다.
와우.
9초 남았습니다.
어떡해.
7,
그냥 포기해야 될 것
안 돼요.
6,
같은데?
여기 상민이 홍났어.
5, 4, 3, 2, 1, 그만!
그만, 그만.
그만, 보면 안 되죠.
아, 보면 안 돼요. 보면 안 돼요. 누나 보면 안.
못 봤어.
봤어요? 아, 못 봤대, 못 봤대.
문상민이 그린 그림, 신현빈이 그린 그림. 아, 근데 기가 막힌 거는 상민이가 눈, 코, 입 위치를 정확하게 그렸어.
나, 오, 너무 잘 그렸는데 너?
이건 내가 볼 때 봤어.
아, 진짜 진짜 안 봤어.
아, 이거를
아니, 힐끔 두 번 봤어. 힐끔힐끔.
이거는 위치. 뒤집어졌네. 그게 귀야. 왼쪽 귀야.
아, 이게.
오른쪽 눈이 내려갔고 왼쪽 눈이 올라갔네?
근데 내가 비대칭 있어가지고.
아.
진짜 근데 그거 확실히 잡았다.
아, 그런 디테일도
오, 잘 잡았다.
제가 여기 아까 오른쪽에 지금 정확하게 표현해 주셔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있으셨어요? 와.
아니.
옷 저 결 그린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죠?
프릴 그린 거예요.
네.
프릴.
뭔가 바스키아 같기도 하고요. <laughs>
좋다.
바스키아가 뭐야? 자막 달아주세요. 저 누군지 모르니까.
이게 뭐.
그러면 이 그림을 산다면 얼마에 구매하실 의향이 있습니까? 1,000원 언더로.
1,000원 안 나.
네.
네.
아니, 더 높아지면 이게 사행성이 돼버려요. 1,000원 언더로 해서.
아.
그럼 1,000원에 사야죠.
오.
오.
와, 역시.
거기서 아끼시면 좀 그렇지 않아?
아, 그래요?
아, 맥시멈의 가치?
1,000원인데 뭐. <laughs> 1,000원에 사지 뭐.
저는 근데 되게 이거 높게 사요, 이 그림을 누나. 되게 왜냐면 그러니까 누나가 저를 이제까지 많이 주시한 게 느껴져요, 이 그림에서.
오늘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오늘 윤박 선수의 좀 우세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어쨌든 미적 감각이 있는 사람이고 또 상황심리 쪽에 거주하기 때문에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박소진 선수의 활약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아, 왜 그러죠?
제 의견입니다.
네?
사심이죠, 사심.
아, 사심이요?
사심. <laughs> 네.
네, 사심.
그쪽도 사심인데 이쪽도 사심일 수 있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준비 시작.
아, 둘이 박수 왜 이렇게 귀엽게 쳐?
아, 잠깐만.
아니에요, 이거 더.
사람은 얼굴형을 먼저 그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고정관념이죠.
되게 근데 주시를 잘하시네요. 흔들리지 않네요.
그럼요. 저는 눈을 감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아, 깜빡거리지 마요.
아, 그리고 있으니까.
아, 예, 예. 예의가 아닙니다.
눈 그렸나?
안 그렸습니다. 안 그렸습니다, 박서진 선수.
아, 그거 말해주면 안 돼요, 누나.
아니, 그렸는지 아닌지 말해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요, 왜 그래요? 그 정도 가지고.
형 지금 입 안 그랬어요?
아, 알아요.
오, 생각보다 아주 선전이 지금.
오, 잘한다, 형은.
약간 어깨가 각이 있었네요, 이렇게.
네, 어깨가 가기 전. 죄송해요. 봤어요. 저도 모르게.
그건 괜찮아요.
아, 그래요?
무의식적으로 보는 건 괜찮아요, 누나.
저 깜짝 놀랐어요.
전 다 그렸어요.
와우.
3, 2, 1 끝났습니다. 뒤집어 주시고요.
아, 보면 안 돼요, 누나.
아, 나 못 봤어.
셋. 네. <laughs> 아니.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아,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나 치사하게 팔자주름 그리기 있어, 없어? 아, 예.
해체주의적으로 예, 입체적인 그림을 그리셨고요. 예, 눈과 눈썹 사이가 굉장히 먼.
근데 아, 네네네네네.
제 부자 관상이래요.
네. 아, 정말요?
<laughs> 네, 여기가 넓은 게.
역시
아, 봐봐요. 야, 근데 RC 저 위치가 기가 막히다, 근데 저거 진짜. 왜 밑을 보고 있어, 근데? <laughs> 이렇게 이러고 보고 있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나 눈알이 왜 여기 있는 거야?
눈이 빠졌고 일단.
아, 근데 나 뿌듯하다.
왜?
나 요즘에 어깨 운동 열심히 하는데 네가 직각 <laughs> 해줘서 나 너무 뿌듯해.
게임 한번 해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그리면서 약간 에너지를 채운 것 같은?
진짜로.
그리고 서로 이렇게 자세히 볼 일이 잘 없는데.
어?
그치.
아, 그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진짜.
네, 맞아요.
저희가 서로 상대방의 그림을 그려주면서 시간을 보내봤는데 보시는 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신데렐라 속 윤서 주원.
그리고 시원 미진 커플의 다양한 모습은
매주 토요일, 일요일 저녁 9시 쿠팡플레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꿈플에서 만나요.
만나요.